네, 안녕하세요. IT널드입니다. 지난 기어 VR 영상 이후로 상당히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. 오늘은 V30 플러스를 가져왔어요. 대리점에서. 기존 개인 폰으로 이제 노트 FE를 쓰면서 불편했던 게 이제 업무상 연락처랑 이제 개인 지인들과 가족들 연락처랑 뒤에서 막 섞이니까 정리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갖고 따로 이제 업무용 폰으로 하나 구하게 된 게 V30 플러스인데요. V20가 지금 친구가 쓰고 있어서 계속 만져보다가 이제 V30 지금 만져보고 있는데, LG가 나름대로 이제 LG 모바일 사업부에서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소비자 의견 반영도 하는 것 같긴 한데 왜 항상 내면 왜 7%, 8% 뭔가 어중이 떠중이로 부족한 느낌이 드는지 왜인지는 모르겠어요. 항상 LG폰을 만져보면은 그런 느낌이 꼭 들더라고요. 뭔가 모자란 느낌. 아무튼 V30 플러스를 가져왔습니다. 전면, 그러니까 오늘 뭐 언박싱이라고도 할 것도 없고 그냥 둘러보는 정도의 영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V30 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제 단일 색상과 128기가 용량 그 차이뿐이고, 박스 패키지 같은 경우는 크게 뭐 무지 박스에서 뭐 변한 건 없네요. 측면 뭐 봉인실 돼 있고 128기가 정보 있고, 근데 왜 LG는 스펙을 뒷면에 안 써놨는지 모르겠어요. 뭐 자기네들 뭐가 있는지는 몰라도 보면은 제가 기존에 쓰던 삼성 시리즈는 항상 뒤에 스펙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왜 LG는 표기가 안 되어 있냐? 그게 궁금해요. 뭐 지들 나름대로 뭐 패키지 뭐 철학이 있으니까 그렇겠죠 뭐. 아무튼 열어보면은 LG 뭐 가전제품 렌탈 할인 60개월 할인 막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이거 뭐 들어가 봤는데 뭐 크게 막 많이 막 할인해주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짜잘하게 할인해 주더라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설명서 패키지랑 유심 트레이 핀 들어가 있고, 충전기 세트, 케이블과 이제 B&O 플레이 이어폰, 그리고 OTG 데이터 무빙 할 수 있는 OTG 있고요. 이제 젠더, USB-C 타입 젠더가 있네요. 패키지는 상당히 심플합니다.
심플하고 V30 광고를 보면은 이제 펜을 꺾고 V 모양으로 만들고 노트 공책을 찢어갖고 막 뭉개요. 막 뭐라 해야지? 막 갈기갈기, 갈기갈기 찢는 게 아니라, 뭐였지? 아무튼 막 구겨요. 예, 막 구기면서 보여주기 위해서 뭐 이게 뭐라면서 뭐라 뭐라 샬라샬라 광고를 하는데 대체 LG가 무슨 자신감으로 그렇게 광고를 찍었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항상 지금 거의 LG폰을 10년 만에 쓰는 것 같아요. 오렌지 컬러폰? 옛날에 피처폰, 그 오렌지 컬러폰 쓴 이후로 LG전자, LG 모바일 휴대폰 거들떠보지도 않았는데, 요 근래 들어갖고 조금은, 예, 쓸만해졌다? 쓸만해졌다로 바뀐 것 같아요. 저번에 예전에 한번 이슈되었던 한지현상 같은 경우는 지금 받아온 기계 같은 경우는 다행히 양품이에요. 예, 그 흰색 화면에서 어두워지면 막 한입처럼 스며든다는 식의 그런 현상이 막 일어났었는데, 저는 다행히 그게 그런 현상이 크게 없는 것 같아요. 보시면, 네, 다행히 저는 양품을 가져왔습니다. 기존에 이제 갤럭시 쓰시던 분들은 디스플레이 색감이나 전반적인 햅틱 감도 이런 거에 좀 많이 적응이 좀 힘드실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갤럭시 진동이랑 비교해 봤을 때 너무 약해요. 진동이 햅틱 반응이 너무 약해요. 조금만 더 셌으면 어땠을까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LG전자에서 카메라 같은 경우는 카메라 성능은 뭐 이번에 비디오 촬영하는 거 보니까, 동영상 촬영하는 거 보니까 괜찮게 나온 건 같아요. 근데 저조도일 때는 굉장히 좀 색깔 물빠짐이라든지 그런 게 굉장히 취약이더라고요. 광각 렌즈 같은 경우도 뭐 잘 나온 것 같고, 모드 보면은 근데 갤럭시 시리즈 같은 경우는 그냥 딱 일관성 있게 딱딱딱딱 돼 있는데 이거는 너무 몰아놨네요. 이거는.
처음이자, 그러니까 LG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OLED 디스플레이를 채용한 첫 모델인데, 전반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냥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 들어요. 왜인지 모르겠는데 LG라서 그런가. LG가, 그러니까 삼성 같은 경우는 지금 잘 나갈 수밖에 없는 게 그 모바일 사업부에서 이제 소비자 피드백이라든지 이런 거 의견 반영을 즉각 즉각 반영을 하는 추세긴 해요. 근데 LG는 소비자가 그렇게 막 해달라고 해줘도 그냥 미온적인 태도? 예, 그런 것 때문에 좀 차이점이 있지 않나 싶더라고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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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음질은 뭐 쿼드덱 V20부터 괜찮았으니까 음질 하나 보고 산 거긴 한데, 이거를 만약에 메인 폰으로, 그러니까 메인 회선으로 쓴다 그러면 음, 음, 뭔가 뭐 조금 모자르지 않나 싶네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. 좀 더 일주일간 만지작만지작 거려보고 세부 디테일 부분에 대해서 한번 찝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티널드였습니다.